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팔월 팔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사십일 분 지난 시점에 국제약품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국제약품 일단 시간의 단가를 먼저 살펴볼 텐데요. 거래량이 꽤나 많이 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이너스 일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해주는 모습인데요. 여러분들 이거 하락 신경 쓰이세요? 저는 신경이 안 쓰입니다. 왜? 국제약품 오늘 주가 고가로 이십일 점 오오 퍼센트까지 오르고 종가로 십육 퍼센트로 마무리를 하는 모습인데, 야, 이건 뭐 패턴까지 만족을 해주고 이제 앞으로 급등하겠다라는 거거든요. 뭐 시간에 다니까 잠깐 떨어지더라도 내일 갭 주고 떨어진 다음에 아래 꼬리 달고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 너무나도 딱 예상이 되지 않으신가요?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아, 이거 매물 받아먹고 단타개미 다 죽이고 또 올라가겠구나. 여러분들 너무나도 뻔한 미래가 보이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가 엄청나게 유행인 건 알고 계시죠? 칠월 초에 구십한 명이었는데 칠월 마지막 주에는 사백육십오 명, 거의 다섯 배 넘게 증가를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확진자 수가 정말 많이 증가하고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요 양성률을 점점 증가하고 있다. 그런데 심지어 유럽에서는 이 양성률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다. 게다가 이제는 너무나도 주식을 하면서 너무나도 중요한 기본 개념, 수요와 공급이죠. 자, 갑작스럽게 코로나가 다시 번지기 시작하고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 진단키트, 마스크 이런 것들 수요와 공급 불균형이 생기기 시작했죠. 보통 수요가 많아지면은 가격이 올라가죠. 근데 이에 따라서 공급량을 늘리니까 가격이 적정 가격을 찾게 되는 거죠. 자, 이런 현상이 결국에는 뭐다? 공급 부족으로부터 항상 주가 상승이 일어나게 된다. 코로나 치료제가 품귀 현상 상태이죠. 그런데 덱사메타손을 보유하고 있는 누구? 국제약품이 부각받고 있습니다. 요 얘기 지금 오늘 나온 얘기죠? 요거 지금 놓치시면 안 되겠죠? 시간의 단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락하는 거 신경 쓰이시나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죠? 이런 거 신경 쓰면서 어떻게 주식합니까? 지금 만약에 시간의 단가가 떨어지고 있어서 나 오늘 좀 불안하다 이렇게 하면 앞으로 그냥 돈 벌 생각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런 생각이 드시면요, 신경조차 쓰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는요 너무 뻔한 상승 패턴이 만들어졌어요. 게다가 이때 아래 공포니 샴의 법칙이니 이렇게 하면서 주가를 그대로 여태까지 추세 잘 만들어 오던 거 다 하루 만에 깨버렸는데 그걸 하루 이틀 만에 회복해주고 이틀째에 이렇게 매수 시그널을 보내줬죠. 여러분들이 요 패턴 기억하시면 돈 번다라고 했죠. 우리가 국제약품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좀 알려면 요 패턴이 얼마나 강력한지, 요 패턴이 뜨고 나면 어느 정도 상승하는지를 좀 볼게요.
일단 오늘 주가가 올라간 진원생명과학, 얘 같은 경우에 어때요 여러분들? 매도 신호가 나오고 매집 신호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하죠. 대략 이천 원 선이었는데 지금 사천 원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그죠? 이 매수 신호가 들어온 구간이 어디예요? 어, 이천 원이죠 여러분들. 지금 사천 원입니다. 주가 두 배 뛰었네요. 자, 다음으로 뭐 시즌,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여러분들? 매도 신호 나오고 매집 신호 나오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집하시고 주가 급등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어요. 매도 신호 일 번 나오고요. 매집 신호 나올 때 거래량이 들어와야 돼요. 거래량 안 들어왔죠? 거래량 어디서 들어왔어요? 여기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는 거예요. 일 번 매도 신호 찾고, 이 번 매수 신호 찾고, 삼 번 거래량 들어왔고, 사 번 뭐예요? 오비브이선이 시그널선 위에 존재하는가. 이 네 가지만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뭐다? 이 상승분은 다 여러분들 계좌 속으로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쏙 들어가게 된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거 지금 네 가지 나 못한다. 초등학교 다시 다녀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가지 요거 그냥 떴는가? 어, 떴는가? 떴는가? 요렇게만 보시면 돼요. 이거 못하면은 눈이 안 보이시거나 아니면 초등학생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이 지표 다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어, 나 국제약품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좀 전해줘. 국제지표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지표 답장으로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전달을 안 드린다. 그럼 여러분들 바로 일일이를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십시오. 신고하세요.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드릴 거니까 신고하세요. 만약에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지표를 전달드리지 않으면요. 제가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유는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십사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그 이루고 싶은 바가 뭐냐면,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 너무 많은 제 구독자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셔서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막 오백 회, 천 회 조회수가 이렇게 뜨는 거, 이게 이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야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그 단계를 밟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께 뇌물을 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표를 전달 드릴 겁니다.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국제지표라고 문자 연락 한 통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요거 받자마자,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 이 지표를 받고 싶으시구나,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전달 드려야지, 요렇게 딱 생각을 하고 지표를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바로 드릴 거예요. 만약에 제가 지표 안 드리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일일이 경찰 아저씨 불러서 신고하십시오. 다 드릴 겁니다. 어제만 해도 이제 한 열 분 정도 받아가셨는데요. 뭐 마음껏 받아가셔도 됩니다. 뭐 안, 안 받아가셔도 돼요. 여러분들 문자 안 남기셔도 돼요. 구독 버튼만 누르셔도 상관없어요. 어, 제 꿈 뭐라고요? 한 시간에 오백 회, 천 회, 조회수 찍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누르셨으면 음, 요렇게 돈 되는 패턴 가져가시는 게 좀 더 여러분들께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 비법이라서 아무한테나 공개하고 싶지도 않고 아무한테나 드리고 싶지도 않기도 하지만 어쨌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제가 뭘 못해드리겠습니까? 전부 가져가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 국제약품의 주가가 좀 어디까지 올라갈 만한지 주봉 차트를 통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크게 늘려볼게요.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죠? 일억 주의 거래량이 터져 주었습니다. 하락을 하던 종목에서요, 이 하락을 돌파해주는 일억 주라는 거래량이 터져주는 이전의 시점에는 어땠어요? 주가가 대략 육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두 배 이상 상승해주는 모습이네요. 그러면 요번에도 두 배 이상 상승을 해줘야 될 텐데 못 올라가요. 왜? 구간의 매물이 하도 많아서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하도 던져대니까 못 올라가고 지금 일 년 넘게 팔천 원 선을 박스권으로 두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물량을 털고 뭐 매집하고 털었다 매집하고 털었다, 이거 정신 나간 놈들입니다. 뭐 주식을 그딴 식으로 해. 여기서 매집하고 여기서 털었다? 여기서 매집하고 여기서 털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거 싹 다 매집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싹 다 매집이고, 이거 싹 다 매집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요 앞구간 매물 테스트를 했다라는 거니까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상상은 자유입니다. 이때 몇 퍼센트 올랐어요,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이 점 오 배 올랐죠. 자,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셨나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이고, 이해가 안 되셨다. 제가 또 세세하게 말씀드려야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얘가 만 한 이천 원 정도 가격 구간까지는 우리가 매물대의 목표 구간으로 봐도 되겠습니다. 중간중간 선이 있습니다. round figure 가격인 만 원 가격 구간, 그리고 구천 원의 매물 많은 구간. 자, 이렇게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조심해야 할 구간이 두 군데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만 이천 원 가격 구간까지 목표가를 좀 봐봐야 하는데요. 우리가 요 가격 갈 때까지 그냥 가만히 기다리면 돼요, 안 돼요? 매도 막 만 원, 이천 원에 걸어놓고 이거 올 때까지는 그냥 나는 안 팔고 가만히 있을 거야 이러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종목마다 성격과 상황과 특성과 재료와 변수가 매번 다른데 종목에 들어오는 세력의 규모와 이탈하는 세력의 패턴이 매번 같을 거라고 생각하면 그 너무 양심 없고 어리석은 행동이죠. 한순간에 바보 되는 거 진짜 순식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매도 걸어놓고 가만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요 시점쯤 제가 좀 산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요 시점쯤에서 매도 신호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종목을 뒤도 돌아보지 말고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매도 신호가 없으면은 정리를 못 하시겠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국제약품 영상 보고 연락 남기니까 지표 내놔라 이렇게 딱 하시고, 보유 종목, 여러분들 보유 종목 다른 종목들에도 현재 내 종목의 상태가 어떠한지 확인 한 번씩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매집을 더 해도 되는 상황인지, 아니면은 지금 수익을 내고 나와야 하는 상황인지, 아니면 앞으로 쭉쭉 치고 올라가기 위한 급등 초입 구간인지 전부 확인해 보시고요. 국제약품 코로나 품귀 현상으로 공급 부족, 가격 상승, 국제약품의 주가까지 상승하는 모습 너무나도 뻔하게 보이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홀딩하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다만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나고 계시는 거 축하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